안녕하세요. 저는 개항장에서 구 년 전서부터 카페 팟알을 운영하고 있는 백영림이라고 합니다. 저희 집 팟알은 백이십 년 전에 일본인들이 이 동네에 들어와서 처음 하역회사를 만들면서 한국인 노동자들이 자고 일하던 어, 인천구 대화조 사무소라는 어, 문화재입니다. 개항장 야행에 오신 어, 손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저희 집 대표 메뉴는 백 년 전에 일본인들이 처음 이 동네에 와서 팔았던 나가사키 카스테라랑 팥빙수예요. 어, 백 년 전의 맛을 느끼시려면 저희 집에 오셔서 카스테라랑 팥빙수를 드시면 됩니다. 문화재 야행이란 인천의 시작인데요. 어, 천팔백팔십삼 년에 인천이 개항되면서 이 동네가 처음 시작이 됐어요. 인천이 처음 시작됐기 때문에 저는 문화재 야행이란 인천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